어, 뭘 준비해왔어? 어, 어. 태백산 국립공원? 태백산? 여름 끝자락에 산세 좋은 태백으로 여름을 느낀다. 어, 일리 있군.
강원특별자치도 길위의 보물을 찾아 떠나는 일리 여행. 오늘은 여름꽃을 만나러 갑니다. 야생화를 만나기 위해 태백산 국립공원으로 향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가려는 걸까요?
가만 있어봐. 그럼 지금 우리 태백 시내에서부터 여기 지금 산까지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산에 가서도 계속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또 계속 걷는 거예요? 지금부터 걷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
버스 타야죠.
버스?
사실 오늘 여행은 우리만 가는 게 아닙니다. 태백역 앞에서 만난 버스. 여름에만 운영되는 금대봉 대덕산 여름 야생화 시티투어에 참여하기로 한 건데요. 버스만 타면 편안하게 태백산 국립공원에 도착. 야생화 자연해설까지 즐길 수 있는 여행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이 시티투어에 참여해 여름의 끝자락, 숲풍경과 야생화까지 즐겨볼 예정이죠.
두문동재에서 분주령 그리고 대덕산 검룡소 구간을 꽃들이 피는데 그중에 저희들이 봄부터 가을까지 한 이백여 종을 만날 수가 있어요. 가는 길에서.
태백역 앞에서 버스를 타니 태백산 국립공원까지 편안히 도착. 해발 천이백육십 미터 두문동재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트레킹을 시작할 예정이죠. 태백산 국립공원 숲속을 걷게 될 오늘의 일리 여행. 두문동재에서부터 분주령, 대덕산을 거쳐 검룡소까지 산행할 예정입니다. 아름다운 풍경에 야생화까지 더해져서 천상의 화원이라고 불리는 곳이죠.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로 갑니다.
뭐 계속 올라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막, 막 숨차고 막 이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거의 평탄한, 평탄한 우리 산책길로 보시면 되고요. 물론 오르막 내리막이 있긴 하지만 짧게 오르고 내리고 하기 때문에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가시는 중간중간에 우리가 여태까지 도시에서 볼 수 없었던 야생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혹시 막 이렇게 저를 닮은 야생화도 있습니까?
아, 있죠.
어, 있습니까?
예, 제가 닮은 거 보면 알려드릴게요.
어, 일이구.
예쁜 야생화를 찾아 떠나는 태백산 국립공원 트레킹, 이제 출발하는데요.
아니 보통 등산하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올라가니까 막 가파르고 막 <laughs> 힘들지 않소. 근데 여기는 아예 그냥 정상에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길도 완만하고 숨도 안 차고 아주 쾌적하게 시원하게 걸을만하고 너무 트레킹 코스로 딱이요 딱. <laughs>
자연환경 해설사를 따라 잘 정비된 등산로를 걸어봅니다.
근데 산은 원래 그냥 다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왜 탐방 예약제라고 되어 있지? 그런 그 한정판 약간 선착순, 아니 미리 예약해가지고 딱 그 초대된 손님만 받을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
그 말대로 이곳은 특별한 탐방로입니다. 두문동재부터 검룡소까지 일부 구간은 예약제를 시행 중이죠. 봄부터 가을까지 탐방 예약제를 시행하고 있는 태백산 국립공원. 국립공원공단 홈페이지에서 방문을 예약할 수 있는데요. 조금 번거로운 것 같기도 하지만 그 덕에 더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점점점 굉장히 완전 그 원시로 들어가는 느낌, 정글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길도 엄청 좁고.
그렇게 자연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니 야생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숲에 숨어있는 야생화들, 크고 화려하진 않지만 소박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런저런 꽃들이 있는데 요것만 요거 좀 신기하니까 요거 여로.
여러 맞아.
예, 여로. 예. 저기 있는 저, 저 모처럼 생겼어요. 종처럼 생겼죠. 어. 저 이름이 뭘까요? 이파리가 모신잎처럼 생겼다 그래서 쟤는 모시대예요. 자, 요거 우리 친구 한번 봐봐. 요거 뭐 생겨, 뭐같이 생겼어요? 예.
오, 신기하다, 그지? 눈썹처럼 생겼.
예, 뭐같이 생겼죠?
아, 수염, 수염처럼 생겼어요.
수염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끝에 자세히 보시면 갈고리 같은 게 있어. 열매가 맺혔을 때 갈고리를 가지고 동물들 몸에 붙어서 이동하면서 번식을 하죠. 제가 그냥 별명이 아니라 진짜 이름 도둑놈의 갈고리예요.
아, 도둑놈의 갈고리.
네, 도둑놈의 갈고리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요, 요, 요 갈고리가 있잖아.
여기 있는 이 저기 열매가, 열매들이 짚신에 붙어서 다닐 만한가요? 그래서 얘 이름이 짚신나물이에요.
아, 이거는 참나물이에요. 이거, 이거는.
아, 참, 아, 맞다. 먹는 참나물 꽃이라고 했.
예, 참나물 꽃이에요.
이곳에선 평소 나물 반찬으로 먹던 식물들의 꽃도 볼 수 있었는데요. 사람이 채취하지 않고 잘 보존되고 있다는 뜻이랍니다.
곰치꽃은 요즘 피는데 노랗습니다. 얘 참치는 하얘요.
아, 저게
예, 저 참치꽃이에요.
이건 취나물로 잘 알고 있는 참취꽃이랍니다.
참치꽃이요. 참치 아니고 참치. 발딱발딱 뛰는 참치. 호! 내 참치는 어디 간다. 슈퍼 참치. 오일이군.
숲속 곳곳에 숨어있는 야생화를 찾는 건 보물찾기 하는 것과 다름없는데요. 그 재미가 쏠쏠합니다.
노란 꽃이 그게 아주 색깔이 굉장히 진하면서 꽃들이 예쁘잖아요.
예, 그 하시고
쫄쫄쫄쫄한 게.
아주 그냥 노랑노랑하니 아버님 쿵 하셨군요.
가다가 여자란 꽃이 있으면 거기 가서 물어보세요.
심쿵. <laughs>
태백산 국립공원 금대봉 대덕산 탐방로에서는 멸종위기 야생식물과 한국 특산식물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자연환경 해설사의 설명과 함께 둘러보니 더 특별한 시간이 되겠죠?
여름에는 꽃들이 화려합니다. 색깔도. 왜냐하면 경쟁이 많이 되기 때문에 벌이나 곤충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자기만의 전략을 짜요.
그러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막 색깔이 엄청 화려한 거네요.
아, 화려하 짓는 것도 있고요. 크기를 좀 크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작은 꽃들이 모여 핀다든지.
제가 예쁜 이유가 있었네요. 저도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 이 미모를 이날 이때까지.
아, 그럼요. 아, 선생님 한번 가볼까요? 찾아볼까요? 선생님 닮은 꽃이 어디 계신, 어디 있나?
어머니 죄송합니다.
과연 어떤 꽃을 찾게 될까요?
야, 선생님 닮은 꽃 나왔어요. 요거, 요거 보세요. 요거, 여기.
어?
요거.
이름이 뭐예요?
예, 흰 물봉선.
물봉선?
예, 봉선화 아시죠?
네.
이 꽃말이 날 건드리지 마세요. 건드리면 톡 터져서 날아가요. 얘는 그렇게 씨를 퍼뜨려요.
선생님, 제가 그렇게 좀 까칠한 느낌.
아니, 아니.
<laughs>
원래 미인은 까칠하지 않나요? 그래서 내가 닮았다 그러는 거지.
맞아요.
뭐.
맞아. 정확하게.
미인, 미인 맞죠?
맞아요. 도도해가지고 딱 맞는 거 같아서 정말 오일이군.
어느새 오늘 산행의 마지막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찍습니다. 네.
여름의 끝자락, 태백산 국립공원으로 떠난 시티투어의 추억을 남겨봅니다. 추억을 담은 사진을 액자에 넣어 특별한 기념품도 만들어 보는데요. 태백의 깨끗하고 아름다운 자연과 그 속에서 만난 여름 야생화. 오늘의 추억을 오래 간직할 수 있겠죠?
오늘 사실 여기 구간이 사월에서 구월까지만 열리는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오고 싶었는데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음. 어, 진짜요?
네, 내년에는 봄에 오고 싶어요. 꽃이 많은 봄에.
오늘 좋았어요. 음.
음.
최근에 꽃 보러 다닌 중에 오늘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응. 진짜요?
<laughs> 숨어 있지만은 또 자세히 보면 이쁜 것들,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음. 아. 천상의 화원 금대봉, 대덕산에서 만나는 여름 야생화. 시티투어로 즐기니 더 가깝고 편안하구만. 음, 일리 있네.
스스로 자라는 그러한 아름다운 꽃들에게서 우리는 하나의 교훈을 얻기도 하고 또 어, 힐링을 느끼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곳이 꼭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돼요.
음.
이 코스에선. 네.
우리는 야생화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낀다. 오, 일이구.